통합문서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걸 보호하는 거냐면 워크시트를 추가, 삭제, 수정 할 수 없도록 뭘 보호하는 거냐면 통합문서의 구조를 보호하는 거죠. 구조라는 건 이런 거. 지금 현재 갖춰져 있는 구조. 이 시트가 어떤 순서로 되어 있는지, 시트가 몇 개인지, 그리고 시트 이름이 무엇인지, 이게 바로 다 뭐가 포함되는 거냐면 구조에 포함되는 거죠. 검토 탭에 통합문서 보호 들어가셔서 보호할 대상 구조로 되어 있죠. 구조로 되어 있고 암호에다가 주어진 대로 S, S, 골뱅이 LES 확인 누르면 또 한번 다시 한번 입력하라고 나오면 똑같이 다시 한번 S 골뱅이 LES, 아이고, S 골뱅이 S 골뱅이 LES 이렇게 입력하고, 이제 두 번째 입력하고 확인 눌렀을 때 아무런 창이 안 나오면 제대로 암호가 설정이 된 거죠. 그러니까 통합문,
근데 다시 들어가려고 하면은 거기에 뭐가 잘못되었습니다. 그러면 맞은 거죠.
그쵸? 그래서 암호를, 그러니까 통합문서 보호 설정을 하는 내용이었죠. 거기 작업 2번을 볼게요. 작업 2번은 판매 워크시트에 보면은 표가 이렇게 들어있죠. 데이터가 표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표의 이름을 갖다가 판매 내역으로 변경하는 거죠. 이거는 표 아무데나, 그러니까 표로 이렇게 설정된 아무데나 클릭해요. 모니터를 클릭해도 좋고 메인보드를 클릭해도 좋고 아무데나 일단 클릭하세요. 클릭하면 뭐가 나오냐면 오른쪽에 표 도구 디자인 탭이 나와요. 표 도구 디자인 탭으로 들어가서 일단 표의 이름은
음.
여기다 판매 내역으로 입력해주면 되겠죠. 원래 표의 이름은 표 1이고 얘를 갖다가 표의 이름을 판매 내역으로 바꿔달라는 얘기죠. 이로써 이제 요 표의 이름은 뭐가 된 거예요?
선생님.
판매 내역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변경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작업 3번을 볼게요. 작업 3번을 보면 매출 목표 워크시트로 가서 보면은 요 차트가 작성되어 있죠. 이 오른쪽에 작성된 차트에 대해서 요 차트에 이동평균 추세선을 추가해 달라고 되어 있죠. 이동평균 추세선. 그러니까 요 차트에다가 추세선이라는 구성 요소를 추가해 달라는 건데, 이거는 일단 차트 또는 차트 막대기 클릭해요. 차트 영역을 클릭하셔도 좋고 이 막대기를 클릭하셔도 좋아요. 차트 도구에 디자인 탭으로 가는 거죠.
차트 도구에 디자인 탭에 가보면은 제일 왼쪽에 차트 레이아웃 그룹이 있고 그 안에 보면은 뭐가 있냐면 차트 요소 추가라는 그 도구가 있죠. 디자인 탭의 제일 왼쪽에 있는 차트 요소 추가, 여기 들어가 보면은 차트의 구성 요소를 추가, 변경, 제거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뭘 추가하셔야 되는 거죠? 차트 요소 추가 중에서 추세선. 추세선 들어가서 뭘 추가하시면 될까요? 바로 어떤 추세선을 추가하라고 돼 있어요? 이동평균. 그래서 추세선에 이동평균을 선택해주면 이동평균 추세선이 추가가 된 거죠. 이렇게. 작업 4번은 매출 목표 워크시트가 있죠. 여기서 F2셀은 여기죠. 조정률 20%. 여기가 F2셀이에요. F2셀에 대해서 F2셀에 있는 값에 따라 달라지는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참조하는 모든 셀을 표시합니다. 그래서 즉 이 조정률 20%를 인수로 사용하는 그 식에 있는 그 셀을 갖다 추적을 해달라는 거죠. 시각적으로 요거와 관련된 셀을 갖다가 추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요거는 간단해요. 먼저 F2 셀을 찍고 그 다음에 수식 탭으로 가볼게요. 자, 수식 탭으로 가보면은 수식 탭에 보면은 수식 분석 그룹이 있죠. 오른쪽에 여기서 참조되는 셀 추적이 있고 참조하는 셀 추적이 있는데 여기선 참조하는 셀 추적이 되겠죠. F2 셀을 클릭한 상태에서 일단 참조하는 셀 추적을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니까 뭐가 생겼어요? 화살표가 생겼죠. 이 화살표가 바로 연결선이에요. 그러니까 이 화살표의 의미, 즉 연결선의 의미는 뭘까요? 요게 참조된 식이 요거다 이거죠. 참조된 그거. 여기서 이제 참조한 셀 추적을 한 번 더 눌러볼게요. 눌러보니까 연결선이 확장이 되었죠. 결국 얘는 요거를 계산하기 위해서 요거가 합계를 계산하기 위해서 조정률 20%가 간접적으로 참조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죠. 즉 여기서 문제에서 나온 대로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참조하는 모든 셀을 추적을 해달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그냥 그러니까 F2셀을 클릭하고 참조한 셀 추적을 한 두세 번 정도 눌러주면 돼요. 그럼 이렇게 연결선이 안 나올 때까지 눌러주면은 되는 거죠. 그러면 다 추적이 된 거죠. 더 이상 안 나오면 여기가 추적이 다 완료가 된 거죠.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
작업 5번은 매출 목표 워크시트에서 F5셀에 F5셀은 얘가 되겠죠. F5셀. F5셀에서 뭘 하라는 거냐면 조사식을 추가해 달라고 되어 있네요. 조사식 추가. 이건 이제 뭐예요? 자, F5셀을 먼저 클릭한 상태에서 수식 탭에 보면은 참조하는 셀 추적에서 오른쪽으로 보면은 오류검사라고 나와 있고 그 옆에 보면은 조사식 창이라고 나와 있죠. 이거를 이 창을 열어보라는 얘기죠. 이 창을 열어보면 조사식 창이 나오죠. 여기서 조사식을 추가해달라는 얘기죠. 조사식 추가. 그러니까 조사식 창을 들어가셔서 여기서 조사식 창에서 조사식 추가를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값을 보려는 셀을 선택하라고 되어 있는데 F5셀 이미 선택되어 있죠. F5셀에 대해서 추가를 하겠다. 추가 눌러주면 이렇게 지금 여기 그 F5셀에 그 입력된 수식이 이렇게 조사가 말 그대로 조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셀에 대해서는 조사식 창을 열었을 때 요 내용을 앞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